그냥 옆에 상태 가방 정도 제가 들고 이렇게 같이. 네, 안녕하세요. 문강태 역할의 김수현입니다. 예, 오늘 촬영을 이렇게 해보면서 어, 우선 첫 번째로 날씨를 너무 너무 방심했어요. 날씨를 너무 우습게 봤다가 지금 아주 제가 아주 큰 코를 다치고 뭔 소리를 하는 거지? 내가 좋아, 고문영이 좋아. 예, 제가 너무 너무너무 오랜만에 촬영장이라 아, 너무 긴장을 많이 하고 떨렸는데 오늘은 현장에 오정세 선배님 또 계시고 했어서 아주 아주 앞으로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머니, 사진이요?
파이팅!
좀 어머니, 사진이요? 좋아하니?
여보, 여보 들었지? 어?
네, 안녕하세요. 사이코지만 괜찮아에서 고문영 역을 맡은 서예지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첫 촬영을 했는데요. 배우들과 또 감독님, 전체 스태프들의 분위기가 너무너무 좋아서 재밌게 찍고 있습니다. 저희 드라마 기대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. 고문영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어디 카메라죠?
네, 안녕하세요. 어, 문상태 역할의 배우 오정세입니다. 오늘 첫 촬영이었고요. 지금 방금 첫 촬영을 마쳤는데요. 설레 반, 걱정 반, 기대 반으로 찍었는데 어떻게 찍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하여튼 차곡차곡 잘 찍어서 좋은 작품 만드는데 해가 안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앉아서 잡으면 안 될까? 앉아 드자고요? 아, 아 이거 좀 멋있는데? 예. 시선 안 까, 까, 까.
보다가 모자 벗기고 그냥 하나 뒤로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.
그게 어딘데? 아! 뭐 하는 짓이야?
아, 되지? 하지 말고. 뭐 하는 짓이야? 죄송합니다. 이거 예 제가 예 제가 처음부터 예. 뭐 하는 짓이야? 제발 일 절만 해.
이제 제대로 봐주네. 대박!
화이팅!
화이팅!